야, 좀 멀긴 해.
한, 한 여기? 삼 번 핑 쪽 집에서 쏘는 거 같은데?
아, 그쪽 집에서? 어, 야, 사문다, 사문다, 사문다.
어, 야, 두 명, 두 명 봤, 어디?
우리 그 삼백육십 방향.
아, 그쪽이야?
싸우는데?
저기 앞에서 아직 싸우고 있다.
오케이, 얘 싸우고 있음.
어, 지금 오는데.
너 조심해라.
잡자, 잡자, 잡자.
오케이. 야,
어. 오, 뭐야.
코아이네!
나 하나 키트 없는데. 키트 뿌려봐.
야, 내 거 구상 먹어.
내, 내가 구상 남겨. 나
어? 일단 치아를 믿어보자. 한벌이 할 거야?
앞이.
아니, 그니까 퍼블이라 불러야 되나?
아, 진짜. 배그.
안 돼, 치아짱! 할 수 있다는!
왜?
잘 있죠.
나.
같이 가자.
야, 시작한다?
가게.
응.
뭐야? 좀 좀 하네?
있다.
아, 눈갱!
안 보이는 애. 아, 야, 아, 왼쪽 알아 봤어.
야, 왼쪽, 왼쪽!
오케이.
아, 눈갱.
잘.
아.
뭐야, 다 뒤지? 아니, 내 차 살아있네? <laughs> 게임을 포기했네.
내가 말했지.
뭐야, 너 왔어?
노래 쳐 불러주길래.
어우, 나이스.
아, 위드 들어왔, 이거 언제 들어왔냐?
아, 위쪽에 없어.
야, 형.
웃는다. 야, 쟤 잡아줘, 현욱이 니가. Nice. Flare gun 어그로 끌어볼까? 오.
어? 응.
나 안 샀는데?
어, 너 아니야?
어.
내 앞에.
오!
발소리.
끝나고 말하라.
요 바위 뒤에.
끝나고 말하라, 동무들.
야.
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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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다. 야.
오.
아, 나 모르고 실 닦았어. 저기 안 돼!
어?
천천히 기다가 앞쪽으로 가서. 요 큰 집 하나 먹음. 어?
가, 가, 가.
어디지?
아, 이 집이구나. 아, 이 집.
어, 뭐야. 와, 헤드 들렸다. 진짜 개빡치네. 나 진짜 붕대 빨고 있어.
진짜?
응. 붕대 빤다. 지금 붕대 빤다.
어디 있어? 어디?
아, 왼쪽. 아, 그, 쟤 진짜 뭔데 저렇게 안 죽지?
지금 붙을게.
나이스.
할 수 있나, 이거?
오케이, 죽임.
어.
기절?
나이스.
야, 뭐, 치 혼자 다 하네.
한 명 더.
여기 가야 돼.
바위 뒤쪽에 붙었다. 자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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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님들 저 죽음.
Nice, nice.
<laughs> 나이스. <laughs> 가자, 야.
앞에 사람. 나이스.
잘 쏜다, 쟤네.
야, 지금 쏴야 돼?
열로 와줄 분. 와, 나 피나는 속도 봐.
안 돼. 이런 아이피, 아이피 타임 같으냐고. 나이스.
아, 까비. 뭐냐?
아, 이거 뭐야, 저,
까비.
와, 뭐야, 이거, 와.
야, 야, 저, 야, 야, 저거는.
이쪽에 발소리 난 것 같은데.
아, 아니. 확인 한 명. 할게.
거기. 아, 바위디. 헐. 헐. 아파. 아, 뒤에. 제발. 어, 자기장 일 했다. 헐. 차.
미안.
차.
어.
아니야, 아니야. 살았어. 살았어.
안 돼, 야, 이거, 야, 살면 죽어.
뭐야. 죽나.
어휴, 화염병. 아이고.
아, 이거 몇 대 몇이야? 이 대 삼 대 일인 것 같은데.
안 돼.
아니, 그니까 퍼블이라 불러야 되나?
이런 아이피, 아이피 타임 같으냐고.
아, 진짜.
나이스.
배그.
안돼, 츠아짱 할 수 있다는.
아, 까비.
왜?
뭐냐?
아, 이거 뭐야, 저.
까비.